내가 혹시 분위기를 끊는 사람은 아닐까? 오늘은 화술 상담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생각하는 즐거움 G채널 LBC 소장 임철웅입니다. 안녕하십니까? LBC 소장 임철웅입니다. 오늘 진행할 화술 상담, 네, 한 분을 모셨는데요. 여기 앉아있지 않고 이 앞에 앉아 계십니다. 그래서 얼굴 말고 목소리로만 출연하겠다고 하시니까 여러분들 여기 이제 상상을 한번 해주세요. 네, 자, 상상을 더 하기 위해서 목소리로 자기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 네, 안녕하세요. 말을 잘하고 싶은 여자 현송입니다.
네, 현송이님. 카메라가 비추고 있지 않은데도 정말 깍듯하게 고개를 푹 숙여서 인사를 하셨어요. 네. 네, 한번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본인은 어떤 고민을 가지고 계시나요?
제가 말을 하면은 분위기가 내려앉아요.
음,
그리고 그 분위기가 내려앉다 보면은 점점 자신감을 잃어가지고,
음,
표정 같은 것도 굳게 되고 그 분위기에 눌려서 제가 가만히 있게 돼요.
음, 음, 음,
그러면은 다른 사람이 말을 하는 가운데서도 친구들이 저를 신경을 쓰다 보니까 또 분위기를 망치는 것 같고, 그 점이, 네.
음, 음. 어때요? 그럼 친한 친구들이랑 있을 때도 약간 비슷한 느낌을 받아요?
아주 친한 친구들이랑 있을 때는 듣기만 해도 된다.
음, 음, 음,
얘네들은 날 어차피 이해하고 있다라는 생각 때문에,
음, 음,
좋은 기분으로 들을 수 있어요.
음, 음. 그런데 좀 덜 친한 사람한테는 좋은 기분으로 듣는다기보다는 내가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생각을 하신다는 거죠.
네, 걱정을 하게 되고,
음. 본인은 만약 능력을 줘요. 본인한테 모든 능력을 줘요. 그러면 어떻게 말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여러 사람이 있을 때도 그 사람의 말을 잘 받아주면서 분위기도 띄우고, 그리고 여럿이 이야기하는 가운데서 진지한 얘기가 오가지 않아도 적극적인 관계 맺기를 할 수 있는 의사소통 능력을 갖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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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말을 더 많이 해서 분위기를 리드하고 싶어요? 아니면 사람들이 본인한테 찾아와서 말을 많이 하게 하고 싶어요?
적절하게 말하는 시간들이 분배가 되되 그 시간을 제가 잘 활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한다면.
말을 걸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본인에게 말을 걸어줬으면 좋겠어요.
후자. 네. 네.
가족들하고는 말할 때는 어때요?
가족들이랑 말할 때는
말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가족들하고는?
네, 말을 많이 하고 또 가끔 제가 유치해지기도 해요.
음,
근데 다른 사람 앞에 있을 때는 제가 유치해진 모습을 보이기가 싫어해요.
음,
그러니까 사실 저도 보이고 싶은데 말을 어떻게 해야지라는 생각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러운 반응이 안 나와서 유치함이 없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그 유치함을 처음에는 지금은 이제 보여도 상관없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안 되는 거고, 예전에는 유치한 모습을 보이면은 내가 너무 부족한 사람처럼 보이지 않을까라는 걱정 때문에 뭔가를 말하고 싶어도 참아왔던 게 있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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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혹시 그러면 지금 하고 있는 그 고민이 언제 시작됐어요?
중학교 1학년, 그 고민을 하기 시작한 거는 대학교 1학년 때 여러 사람들을 만나기 시작하면서예요.
그러면 그 지금 가진 성향이 형성된 것이 태어나면서부터는 아니잖아요. 본인이 생각하는 최초의 기억이 있나요?
네. 중학교 2학년 때예요.
그거를 지금 제가 들을 수 있나요?
네.
네, 한번 들어볼까요?
중학교 1학년 때 이사를 왔는데 말 실수를 해서 새로 사귄 친구들이랑 멀어진 적이 있었어요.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말하는 게 걱정이 돼가지고 자꾸 말하기 전에 검열하거나 아니면 차라리 말을 하지 말자 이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리고 오히려 여럿이 다니는 걸 좋아했었는데 중학교 2학년 때부터는 이제 단짝, 그러니까 좀 저만을 위한 심리적 안정처가 필요했는지 단짝이랑만 같이 다니게 됐어요.
음, 음, 음. 그 이후로.
네네.
음,
그러다 보니까 여러 사람이랑 말할 경험 자체가 부족했던 것도 이 제 문제의 원인이 아닐까 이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렇군요. 그게 어떻게 보면 이제 본인, 저도 이제 언제라고 물어봤을 때 그 기억을 가장 먼저 떠올리시잖아요.
네.
그게 굉장히 되새김질하면서 강하게 자리 잡고 있는 거긴 하거든요.
음.
그래서 실은 그것이 지금의 본인을 만들었다기보다 그때 거부당했던 것을 계속해서 되새김질한 것이 지금 본인을 만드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저도 생각을 해보면, 이거 방송으로 이런 얘기가 되나 모르겠는데, 저는 엄청나게 뚱뚱했었거든요.
음,
그래서 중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때는 아니었는데 중학교 때는 정말 사람들이 내 곁에 오는 걸 싫어했었어. 너무 뚱뚱하니까 뭐 기름 냄새 나네 막 그러기만.
음,
<laughs> 실제로 났을지도 모르지.
음,
<laughs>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랑 말할 기회가 별로 없었던 거야. 특히 이성하고는 더더욱 그렇고. 고등학교 때는 뭐 어때? 약간 이런 느낌을 하면서 그게 풀어졌었죠. 사람들이랑 관계가 풀어지고, 그리고 친구도 많아지고 하다 보니까 그게 별거 아닌 걸 했다가 이제 고3 졸업하고 이제 여자 꼬시려고 살을 좀 빼기 시작했었죠. 어쨌든 뭐 그런데 그런 과정 속에서 생각을 해보면 내가 중고등학교 때 했던 말을 다 합쳤을 때 저는 지금 질문하시는 분보다 말을 더 적었을지도 몰라요. 저는 항상 그냥 혼자서 영화 시나리오 쓰고 시나리오도 잘 쓰지도 않았죠.
음,
쓰는 척만 했죠. 그러니까 그런 걸 생각해보면 그것이 지금 현재를 만드는데 크게 막 기여하고 있지는 않는 거야. 말을 적게 한다고 말을 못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 말을 잘한다? 그것도 아닌 거죠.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은 보통 수다쟁이로 빠지지. 근데 그것보다 오히려 지금 좀 좋은 조건인 건 말을 적게 해서 말을 많이 해서 이걸 지금 조건을 만드는 게 아니라 지금 좋은 조건인 건 내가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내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 걸 객관적으로 잘 보고 있다는 거지.
음.
그건 상당히 좋은 조건인 거예요. 혹시 지금 나이 물어봐도 될까요?
네, 27입니다.
아, 27이요? 먹을 만큼 드셨죠?
네. <laughs>
<laughs> 농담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굉장히 기회가 많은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그 정도 시점에서 내가 다른 사람과 커뮤니케이션에 어떤 위치를 차지했다. 거기까지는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할 거는 내가 어떤 모습으로 갈 거냐. 근데 제가 처음에 물어봤잖아요. 내가 말을 주도하고 싶은 사람이 되고 싶냐? 아니면 그 사람들이 나한테 다가오게 하고 싶냐 했을 때 다가오게 하고 싶다고 했어요.
음,
그건 실은 잘 잡은 거예요, 목표를.
음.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다가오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하면?
이야기할 때 즐거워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예.
어.
어떻게 하면 즐거울까, 사람들이?
어, 그 사람의 이야기에 잘 반응을 해주어야 되지 않을까요?
왜요?
그래야지 말하는 사람도 즐거우니까.
음, 음,
근데 제 문제는 소극적인 반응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어,
근데 좀 재치 있고 참신한 반응도 해주고 싶고, 또 그 사람이 이야기를 듣는 가운데 반응을 하면서 저에 대한 정보를 실어보낼 수도 있는 건데, 그게 안 되는 거죠.
음, 음, 어. 지금 제가 지금 말씀하실 때 말하는데 불편하세요?
음. 어, 괜찮은 것 같아요.
그쵸?
네,
제가 지금 재치 있는 반응 했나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재치 있는 반응을 해주면 플러스 알파죠. 근데 지금 나는 당신의 말을 잘 듣고 있다는 표현이 밖으로 표출된 건 있어요.
음,
이것만으로도 실은 충분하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내 마음에 달린 거야.
음,
이게 기술적으로도 할 수 있어요. 내가 정말 싫어. 내가 너무너무 싫어하는 사람 앞에서 이걸 하는 건 기술이죠. 근데 지금 사람 말을 들어주고 싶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이 사람한테 관심을 표현하고 싶잖아요. 그건 내 마음이 그냥 겉으로만 드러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건 좀 진지한 얘기잖아요.
네. 음,
근데 제가 항상 1대1 대화만 하다 보니까 고민도 잘 들어주고 일상 얘기도 이런 식으로 잔잔하게 얘기를 잘해요.
음, 음, 음,
근데 모임에서의 대화는 이런 잔잔한 얘기보다는 진짜 막 핑퐁, 탕탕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움직이는데 그 타이밍에 어떤 타이밍에 저도 반응을 해줘야 될지 모르겠고 그냥 같이 듣고만 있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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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해가 생길까 봐 걱정도 되는 거죠.
음. 그 걱정이 본인을 어떻게 만들까요?
움츠러들게 만들어요.
그렇지. 그 움츠러드는 게 문제야.
네, 네, 네.
예. 그래서 그 움츠러들지 않는 연기를 해야 되는 거고, 지금 제가 계속 지금 방금 말씀드린 것도 내가 마음이 표출돼야 된다고 했잖아요.
음, 네,
근데 바로 그 부분에서 문제가 발생되고 있어요. 그게 내가 마음을 표출하려다가 표출을 못 해버리는 거죠. 움츠러들어서.
맞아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내가 내 마음이 나오기만 해도 실은 본인이 바라는 걸 이룰 수 있거든요. 그 다음부터 훈련하는 건 그 다음 문제고, 지금 걱정하는 건 실은 사라져요. 그것만으로도. 근데 그 걱정을 내가 만들고 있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
음,
왜냐면 나는 그냥 자연스럽게 이 사람의 말에 관심 있다는 거면 그래, 이거 하나로도 충분한 걸 혹시 잘못되고 있지 않을까라는 게 너무 오래전 기억을 계속해서 되새기면서 지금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정도, 그러니까 과거의 하나의 어떤 사건이 우리를 만든다고 하지만 과거의 어떤 하나의 사건이 그 경로 속에서 우리를 계속 괴롭히는 거지.
음,
그 과거의 그 사건은 누구나 겪을 일이야. 누구나 겪었을 일이고, 그게 나를 지금 형성하지는 않고 있고, 오히려 그거는 내가 사람과의 관계에서 내가 어떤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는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하나의 좋은 기폭제가 된 사건이에요.
음,
그리고 지금 본인이 해야 될 거는 본인이 바라는 목표를 세웠으니 나는 다른 사람이 다가오게 만드는 편안한 사람이라고 1차 목표를 세웠으니 그걸 이루기 위해서 지금 내가 가진 따뜻한 마음, 편안함을 그냥 드러내겠다. 그래서 굳이 내가 다른 사람하고 탁구를 안 쳐도 나는 그냥 그 사람의 스펀지가 되면 되는 거지.
음, 음,
사람들이 아까 제가 왜 이야기를 하고 그걸 편안하게 느끼냐 물어봤을 때 사람들은 내 이야기를 하는 걸 즐거워해요.
음,
그걸 말을 할 사람을 필요로 해요. 그러면 오히려 더 좋은 상대일 수도 있는 거죠. 굳이 내가 말할 때 어설프게 스매싱을 날리는 사람보다는 차라리 내가 말하는 걸 자연스럽게 들어주는 것.
음,
그리고 이 사람들의 핑퐁 속에서 그 자리에 있을 때 두 가지예요. 지금 아마 처음에는 이렇게 듣고 이렇게 듣다가 어느 순간 아, 내가 지금 좀 불편하게 만드는 거 아닌가?
음,
이 사람을 보면서 아, 내가 지금 불편하게 만드는 거 아닌가? 이분 가만히 있는데 이게 뭐 하고 있는 거야. 그걸 없애야 돼.
음,
그래서 그냥 그 분위기에서 이 사람들의 이야기를 그냥 오늘 했던 바디랭귀지처럼 그냥 고개 끄덕여 들어, 그래. 이쪽 보면서 그래. 이걸로 실은 충분합니다. 근데 지금 이게 지금 현 상황에서 바로 다음 스텝이에요.
음,
근데 이 스텝이 밟고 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밟고 나면 아무것도 아닌데 지금 마음속에 제약을 깰 게 많아요.
음,
일단 과거의 그 사건을 되새김질하는 거 없어야 되고 그 자리에서 내 마음 이게 잘못되면 어떡하지라는 그 걱정을 없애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실은 이것들은 다 허상이거든.
음,
과거의 기억이지 그게 지금 있나? 아니잖아요. 저는 이건 약간 농담이에요. 누구 사랑하는 사람 생일 안 챙겨줘. 그 사람 생일은 30년 전에 있었거든. 이런 농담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은 그 기억이 27년 전, 아니 27년 전은 아니구나.
음,
<laughs> 중학생이니까 한 10년 전이잖아요. 10년 전에 이미 없어진 거야. 세상에 존재하지 않아. 지금 존재하는 건 본인이 되새김질한 기억이지.
음,
수많은 기억들이 쌓이고 쌓여버린 거지. 그거는 본인이 내려놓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내가 분위기를 깨고 있는 건 아닐까라는 걱정은 결과적으로 걱정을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게 원인이에요.
음,
그러니까 지금 본인이 해결해야 될 문제의 원인은 기억을 되새기는 것과 내가 나 자신의 편함을 신뢰하지 못하는 것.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심리적인 부분인 거지.
음,
기술적으로 문제가 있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지금 저랑 대화를, 저는 이제 영상에 담겨져 있지 않지만 저랑 대화할 때 리액션이 굉장히 좋고 아까 자기에 대한 표현력도 좋으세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문제가 발생하고 있지는 않은 거예요. 그러면 그 나머지 이제 말을 더 잘하고 사람들을 뭐 현혹시키든 이 사람을 편하게 만들든 그거는 그 다음 스텝이에요. 지금 그 스텝을 나기 전에 바로 그 전 스텝은 본인의 얽어매고 있는 그 두 가지를 버리는 거예요.
음.
어떻게 버리냐 물어보려고?
네. 그걸 어떻게 버릴까요?
<laughs> 그걸 인정해야지. 지금 그때 그건 그러니까 제가 지금 저를 생각해 보세요. 나는 내가 내 키에 100kg가 넘었던 거구가 교실 구석에 앉아가지고 혼자 고개 숙이고 끄적거리고 있는 모습을 생각해봐요. 그게 굉장히 오랜 시간이 흘렀었어. 그 모습으로. 그래도 그거는 이미 지난 일이야. 그게 나를 형성하고 있진 않아요. 물론 그 경험 중에 일부가 나를 뭔가 형성할지도 모르고 형성하고 있을지도 모르죠. 뭐 관심종자가 됐을 수도 있고. 그래도 어쨌든 그건 그때 일이야.
음,
그게 몇 년간을 나를 괴롭혔겠죠. 그 당시에. 그럼 그때 일인 거예요. 뭐. 지난 일이야.
그 친구들한테 거부당했다? 지금 생각해보면 여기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지켜보고 있지만 중고등학교 때 친구들 중에서 몇 명 안 만나, 이 사람들도. 어차피 안 남는다고. 그런데 그 사람들은 지금 본인이 사람 사이에서 본인이 어떤 입장인지를 만들었는데 좋은 역할을 했어. 인생에 있어서 좋은 경험을 준 친구들이지. 존재들이지, 친구들이라기보다는. 그러니까 그게 실은 특별한 일이 아니다라는 걸 생각해야 돼.
근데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이제 지금의 저를 결정하는 거는 현재 이 순간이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무의식적으로 그 감정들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성공 사례가 본인을 지배하게 만들어요.
네. 네, 네.
그러면 이제부터는 가장 좋은 훈련은 사람들 많이 있는 데서 본인이 원하는 모습으로 대화하는 모습을 봐야 돼.
음,
스스로가 그걸 느껴야 돼. 그래서 뭐 이런 화술 실습이 어떻게 보면 가장 좋은 그런 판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본인이 사회생활을 하면서 내가 바라고자 하는 모습을 한번 성공적으로 해. 억지로든 그렇게든 내가 한번 성공적으로 해서 그걸 한번 경험하면 그때부터는 바뀝니다.
음,
그래서 내가, 그러니까 이거는 좀 더 자신감 훈련에 가까운데, 지금까지의 스텝은 내가 얽어매고 있는 걸 깬다? 두 번째는 그래서 깼으면 내가 바라는 모습을 연기로든 어떻게든 시도를 계속해야 돼. 그러니까 이거는 여성 앞에서 자신 없는 사람한테 맨날 헌팅해봐, 이거랑 똑같은 훈련인 거예요.
음,
맨날 깨지겠지, 안 되겠지.
음,
그래도 계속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단 한 번 성공하면 그게 그 사람한테 역할을 해요. 제가 얼마 전에 영화를 봤는데 할아버지가 손자한테 볼링을 갑자기 쳐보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애가 계속 또랑으로 가는 거야.
음,
그러니까 근데 사람들이 점점 몰려들기 시작하는 거야. 야, 쟤 진짜 빵점 나오겠다 막 이러면서 사람들이 다 막 내기하고 난리 났어. 마지막에 딱 굴렸는데 핀 하나를 쓰러뜨린 거야.
오,
그러니까 막 엄청나게 환호를 하고 얘는 볼링이 좋아진 거지, 그 순간에. 딱 1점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음,
그게 그 다음에 개선하는 훈련 방법이에요. 근데 그 수많은 또랑에 빠지는 거가 필요하지. 근데 보통 과거에 안 좋은 기억이 있으면 한 번 또랑에 빠졌을 때 그 기억이 떠올라. 그래서 나 그것 때문이야 라고 해버린다고. 근데 실은 그것 때문이 아니거든.
음,
나보다 더 심한 기억도 있고 누군가는 훨씬 더 심한 기억이 있을지도 몰라. 여자한테 막 뺨 맞을지도 몰라. 니까지 그게 뭔데 나한테 말해오냐고 이러면서.
음,
<laughs> 역시 누군가 있을지도 몰라. 다들 피식피식 하잖아요. <laughs> 우리도 다 뺨 맞고 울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또랑에 빠질 때 그걸 연관 짓으면 안 돼.
음,
아무 연관이 없는 거거든요, 실은. 그게 연관이 있었으면 지금 여기 계시는 분들 그렇고 나도 그렇고 사람 앞에서 말 못할 거야. 그래서 그걸 연관 짓지 않고 1점이 날 때까지 계속 공을 굴리는 거예요. 그게 필요한 거죠.
음.
덕분에 이제 영상은 굉장히 지루한 영상이 되지 않았나.
아,
<laughs> 아, 분위기가 그냥 확 들어가지고.
네.
<laughs> 농담이에요. 농담이에요.
아,
그냥 어떻게 보면 이런 것에 대한 고민도 아마 많이 하고 계실 거예요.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실 거고, 그리고 다들 아마 속으로는 뜨끔하실지도 몰라요.
음,
비슷하게 원인을 무언가를 찾고 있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그래요. 실제 원인, 인과관계가 아니어도 원인을 찾아내려고 해요. 그러니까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가 그냥 떨어졌을 수도 있어. 그냥 중력의 영향으로, 아니면 계속해서 뭔가. 근데 아, 저건 까마귀 때문이야. 그럼 마음이 편해지거든. 원인을 찾은 것 같아서. 아, 내가 지금 말을 못하는 건 그때 그 사건 때문이야. 뭔가 그게 편해지거든. 그러니까 무의식이 답을 주려고 하는 거예요, 본인한테. 근데 답은 그게 아니거든.
음,
답은 훨씬 더 복잡하고 더 폭넓은 거지. 그런데 그걸 해결하는 건 또 쉬운 거고. 근데 그 해결을 쉬운 것까지 가기는 어려워. 근데 가고 나서 돌아보면 아무것도 아닌 거지. 그게 실은 공을 굴리는 거예요.
음.
계속해서 굴리는 거야. 앞으로 10번의 기회 동안. 그때 못했어? 또 굴리면 돼. 돈 더 내면 되지. 한 번 더 레일을 하면 돼. 그겁니다. 그래서 단 한 번이라도 핀을 쓰러뜨리는 기억이 본인한테 한 번이라도 경험을 하면 그때부터는 이제 변화가 생겨요. 나도 그랬거든. 나도 이제 이성을 만나게 뭘 만나. 동성도 안 만나주려고 그러는데. <laughs> 근데 한 번 뭔가 성공적인 경험을 하고 나니, 아, 이게 별게 아닌 거야. 그다음부터는, 아, 이게 내가, 이게 원인이 아니었던 거지.
근데 계속 깨지기만 하는 느낌이에요.
아, 앞으로 계속 깨질 거예요.
아,
근데 성공은 할 겁니다. 계속 깨지다 보면. 그리고 한 번 핀을 쓰러뜨렸어도 그 다음에 빵점 나올지도 몰라요.
막,
그런 거죠. 여기 휴지 좀 갖다 주세요. <laughs> 농담이에요, 농담이에요. <laughs> 아, 나 울면서 막 다들 지금 감동의 도가니에요. <laughs> 앞으로 좀 그런 일은 있을 겁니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누군가는 처음부터 스트라이크가 나올지도 몰라요. 누군가는 처음부터 스트라이크 나올 수도 있어요.
음,
누군가는 서너 게임을 더 해야 한 핀을 쓰러뜨릴 수도 있겠지.
음,
근데 한 게임하고 핀이 안 쓰러뜨렸다? 그 사람은 평생 핀을 쓰러뜨릴 기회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이 핀 또랑에 빠진 이유가 어려서 아버지한테 꼴밥 맞은 게 이유가 아니라고.
음,
단지 잘못 굴렸던 거야, 그날. 그걸 그렇게 해야 돼. 근데 사람들은 아, 어려서 아버지가 나한테 엉덩이를 하도 때려서 내가 굴릴 때 이게 발을 뒤로 잘 못 빼서 그래. 아버지 탓이야. 이렇게 된다고. 근데 실은 아니거든요. 그냥 그날 못 굴린 거야. 그리고 쟤는 처음부터 스트라이크 나와? 잘났나 보지. 뭐 쟤는 뭐 잘했나 보지. 그런 거랑 비교하지 말고 나는 그 다음 레일에 또 굴리면 돼. 그게 실은 마음가짐이거든요.
음,
지금 시작을 내가 뭘 해야지 보다는 그냥 한번 계속해서 try 해본다. 그런 쪽으로 좀 접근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이게 어떻게 보면 이렇게 좀 블라인드로 해서 상담을 하다 보니까 유튜브 상담과 개인 상담이 한 중간쯤으로 좀 해준 것 같아요. 원래 개인 상담에서는 조금 더 그 상담 툴을 가지고 하긴 하거든요. 이것보다는.
음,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진지한 얘기를 들려드릴 수 있어서, 그리고 여러분들은 아마 다 끄셨겠죠. <laughs> 근데 정말로 같이 이런 거와 같은 그런 거를 많이 고민들을 하고 계실 거예요.
어,
좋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상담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매주 일요일 1시에 오프라인 화술 강좌 진행되고 있습니다. 워크숍 형태로 많은 사람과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장을 준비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평일에도 이제 강좌 형식의 좀 더 피드백을 다양하게 드릴 수 있는 수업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 커리큘럼 같은 거는 저희 단톡방에 먼저 올려놨고요. 조만간 네이버 카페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상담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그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실 만한 게 있을까요?
이 유튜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마 저랑 같은 고민이 있으셔서 본 걸 텐데 같이 깨가면서 자신의 이상적인 말하기 모습을 같이 찾아갑시다. 네, 감사합니다.
이거 박수 소리 합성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또 이렇게 솔직하게 자기 생각을 들려주셔가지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